크리만 뜨면 누구보다 센데. 아, 진짜 치명타 11,000 맞추고 싶다. 치명타 11,000 한번 또 해볼까요? 오랜만에.
징징이 새끼 크리티컬 개사기까 삭제시키고 회피로 롤백해야 돼.
<laughs> 미쳐버렸죠? 지금도 약한데 도대체 얼마나 더 약하게 만들려고. 자, 소름이 돋네요. 자, 증장천왕 레벨 260으로 하겠습니다. 보탰은 696으로 하고요. 신속한 고천주에다가 풀바투에다가 지금 제가 등장 손요거든요. 여기다가 바반쌍을 이렇게 끼고 있고요. 풀 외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민첩이 7797 곱하기 1.15 하면은 8966.55고요. 그러면 군다리가 2034 이전에 해주면 되거든요. 지금 제 군다리 민첩이 6002예요. 그러면 2100이네? 뭐야. 내 증장 민첩이 8900만 되면 되는 거네, 그러면은. 그럼 나 내 증장 지금 신천주만 껴주면 바로 민첩 11,000 되겠는데? 신천주 주술이나 해볼까? 아, 신천주 스택 몇 개 있지? 신속한 주술 지금 4개 있거든요? 아, 한번 해봐? 저번에 6번 했다가 6번 다 실패했거든요? 이게 과연 올바른 것인가, 이게? 성공하면은 미션, 청룡투 미션 수락하셔도 됩니다. 신천주를 만들면요? 4번 만에? 4번 만에? 오케이, 그럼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신천주 재료부터 한번 볼게요. 아, 맞다. 원기단 들어가지? 맞다, 맞다. 원기단, 해인장, 수집된 영혼, 용맹의 증표, 뇌인장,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면은 제 상제 조녀에 템이 조금 남아있거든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신천주 들어가자. 내가 이래가지고 맨날 이런 걸로 돈을 쓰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또 막 캐시 이벤트 되면 또 캐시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상제 조녀에 있는 용맹의 증표 필요하거든요. 120개. 그 다음에 항복가 옮겨주고요. 해외인장 필요하거든요. 해외인장 한 번에 5개니까 해외인장 20개 필요하고요. 뇌인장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수집된 영혼 필요한데 수집된 영혼이 있나? 다 팔았나 봅니다. 저번에 좀 있었는데 다 팔았나 봐. 아따, 짐에 돌이 들었나. 뭐가 죽었슈. 항복가 하나 더 필요하고요. 강화된 사금석 하나 필요하고요.
무슨 급한
그 다음에 뇌의 인장. 수집된 영혼 80개 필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신속이 필요하거든요. 우와, 딱 4개 있다. 더럽게 비싸네요. 2.9예요. 하지만 노빠꾸. 전장 잔고 금액 5억 남았는데요. 오늘 방송기 때 전장 잔고 50억 있었는데 공 한 자리 어디 갔냐?
실수는 용신은 내가 맡지.
자, 길에다가 기부 1억 원 박아주고요. 주술 연마해서 신속한 주술법, 사금석, 항복가 30개, 5개, 10개, 20개.
무슨 급한 일이라. 모든 건 계획대로야. 모든 건 계획대로야. 무슨
아, 원기단, 원기단.
난 모든
네, 원기단 4개.
모든
내가 맡지.
원기단 한 8천만 원쯤 하거든요.
이 정도는 별것 아니지.
네, 싼 아이템이 아닙니다. 겁나 비싸요. 자, 항복가 30개, 5개, 10개, 20개, 하나.
무슨 급한 일이라도 모든 건 계획대로야. 이 정도쯤은 별것 아니지.
남녀답게 바로. 아, 추워.
붙었다! 붙었다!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붙었다! 아, 자, 신속한 강화된 사금석 5강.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취향이 무슨 급한 일이라도?
왜냐면은 세 번이 더 남아서 기회가 세 번이 더 남았기 때문에 재료를 더 준비를 할게요. 사금석을 사러 갑시다.
무슨 급한 일이라도?
한 5천만 원 정도 할 거야. 얼마 안 해. 미친. 아니, 왜 없냐? 오반데? 아니, 사금석이 없는데? 아니, 이거 안정제 일단 살게요. 안정제. 네, 안정제 이거요. 일단 강화하러 갑시다.
쯤 별것 아니지.
혹시 알아? 원트에 붙을지? 사실 원트는 아니에요. 예전에 많이 말아먹었거든요. 지금 하는 게 아마 세 번째인가 그럴 거예요. 사실 세 번째면은 세 번 만에 박아도 손해 <laughs> 거의 뭐 이득이 아니거든요.
모든 건 계획대로야. 이 정도.
신속한 강화된 사금석 여기다가 이거를 넣고 안정제를 하나를 넣으면은 1,000만 원인가 이게?
무슨 급한 일이라도?
2천만 원. 보석 빡기는 칭하의 국물 아니냐고? 아 그래? 칭하이가 더 잘 붙어? 왠지 빡빡이는 잘 못 붙일 것 같긴 해. 근데 광려산? 저기 돈 들잖아 광려산. 여기요?
무슨 급한 일이라도?
무려 200만 원 주고 왔는데 이거 무조건 붙어야 되거든요? 아 얘인가 보다. 얘가 그 보라머리 아니야.
무슨 급한 일이라도?
보라머리는 아니구나. 보석 추가. 이거네 이거네. 자, 지금 먼 길을 걸어서 왔는데
모든 건 계획대로야.
지금 제가 여기서 지금 이게 아마 세 번째 도전일 거예요. 보석 박는 거 자체가 세 번째 도전일 건데 이거 보석이 한 30억 이 정도 한단 말이에요. 이 보석 하나가? 이거 하나가 30억이란 말이야. 근데 지금 이거 신천주가 150억을 안 해요. 그래가지고 이거 붙어야 된단 말이에요, 무조건. 이번에 붙어야지 본전인데. 갑니다!
모든 건
아, 좋았다. 이제 제 증장 민첩 이제 11,000 넘습니다.
미션 성공.
아, 이거 보석 저분한테 사가지고 이거 지금 신속한 주법 3개 더 있거든요. 3개 더 있으니까 3개 더 질러볼게요. 질러서 보석 나오면은 팔면 되니까.
이 정도.
강화된 사금석을 강화를 해야 되는데 수입된 영혼, 뇌인장, 해인장 들어간다네요. 뇌인장, 해인장, 수입된 영혼. 가자. 이거 플러스 5강에서 붙여가지고 파는 거야. 수수료에다가 해인장 231 성공.
모든 건 계획대로야.
342.
모든 건 계획대로야.
개많이 들어가네. 성공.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성공. 막타 느낌 없게 끊기네.
I'm lying on my bed.
2번, 3번,
Why are you standing here in my doorway?
넷,
What's going on in your head?
다섯,
Forever in my mind.
여섯,
Don't need this tonight.
7,
You go your way, I go mine.
8, 계열받네.
That's what we said.
무슨 급한 일이라도?
오케이. 뇌인장 40개, 폐인장 23개. 안 되겠는데? 몇 개 필요하죠? 뇌인장이 20개고 투입된 영혼이 30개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영혼 20, 폐 5, 뇌 10, 원기단 1. 아, 안 부족하네.
이 정도쯤 별거다.
조선 가서 하자. 자, 조선 가서 할게요.
무슨 급한 일?
내가 조선이니까 조선 가서 하면은 붙겠지. 전괴.
당신의 걱정까지 세상 모든 짐은 내가 맡. 모든 준비는 끝났. 세상 모든 짐은 내가.
기부 1억. 자, 기부 1억 해주고요.
계획대로야. 모든 건 계획대로야. 모든 건 계획대로야. 모든 건 계획대로야.
하나만 띄우면 되거든요. 세 번에서 하나만 띄우면 돼.
무슨 급한 일이라도?
<laughs> 아, sweet. So sweet. 아, 개꿀. 신속한 강화된 차금석 플러스 5강 하나 만들었고요. 오늘 너무 다네. 달아, 달아. 오늘 좀 잘 붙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지?
무슨 급한 일이라도?
상자 깔까? 오늘 날인데 상자 깔까? 장건도 오늘 그냥 까버리자.